잠깐만, 아직 기 안 뺐는데.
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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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여기! 여기!
아니, 오목을 분석 완료.
여기! 여기!
침팬지보다 조금 모자란 수준이야.
여기 아니야?
바보.
여기! 여기!
Hey, you fucking potato head.
여기! 아니, 왜? 아니야? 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
짧은가? 체크.
나 지금 집중 중.
개처급한가?
기다려봐.
체크. 시야가 좁은.
공격.
진짜 eye tracker 마렵다.
공격. 공격.
아?
끝다.
시간 11시 29분.
내가 이겼어.
타비님 공격해버리기 전에 바로 하세요.
공격.
고 일부러 접대 오목하려고 일부
공격. 공격. 공격.
이게 집중.
공격. 공격.
Goldfish.
<laughs> 공격.
멍청한가? 체크.
감사합니다.
시야가 좁은가? 체크. 뇌세포가 부족한가? 체크. 마음만 급한가? 체크. Holy shit. 체크.
개 못하는 건 너였구요.
접대 좀 하지 마라.
개 못하는 건 너야.
내일까지 있는 거 보고 싶냐.
공격, 공격, 네 대가리에 공격, 크악, 크악, 공습 경보, 공습 경보, 공격.
아니, 나 지금 <laughs>